后你也痛苦，我也痛苦，然后在
没有解释，没有机会解释。
很难受。对。哎呀，太痛苦了！我觉得这个经历太痛苦了，所以我不想让他再去经历这个东西。对。
别哭，我在呢。
没哭。
이 여름 켈리의 꽃이다. 더블 숙성으로 시원하게 터진다.
부드럽게 강타한다. 라거의 반전 켈리.
삼성 절전가전 전기요금이 내려갑니다. 고효율로 최대 22%, AI 절약 모드로 최대 60% 더. 요즘 가전다운 삼성 절전가전.
네 마음 다 알지. 쉬고 싶지 매일이 지친 맘의 온도 다 맞춰줄게. 내 신바람 내 신바람대로 내 신바람 내 신바람 내 곁에서 쉬어 쉬어
LG 휘센.
박카스. 같은 생각, 같은 시선? 지루하지 않아? 이분 봤어요?
오, 토트넘.
재밌는 건 공유. 내 방식대로 재밌게. 틱톡에서 시작해봐.
이대로 두고 떠나도 돼요? 좋네요. 덜할 필요 없어서.
쏘카 편도 서비스 출시. 내 차엔 없던 세계. 쏘카.
마침내 찾은 부드러움의 퀄리티. 거품으로 한 번, 목 넘김으로 또 한 번. 부드럽게, 부드럽게 달라지다.
한맥. 마침내 찾은 부드러움의 퀄리티. 거품으로 한 번, 목 넘김으로 또 한 번 부드럽게 부드럽게 달라지다. 한맥.
저라고 어떻게 매일 관리받으러 가겠어요. 그래서 전 마데카 프라임. 진짜 쉽다.
brightening, 흡수, 탄력을 하나로.
세 가지가 다 되니까 매일 손이 가요. 마데카 프라임. 아침이 달라요.
지금부터 날 소개할게. 난 어디든 달려가는 편. 고민 해결엔 진심인 편. 같이 웃는 게 제일 좋은 편. 이젠 하나뿐인 내 편. 내 편이 하나 생겼다.
언제나 걸고 있는 주문이 들리지. 우리 이대로 다 Go ahead and try.
We can only be who we are.
세계 최고의 전기차 레이싱 대회. 아이온으로 한계를 넘어서다. 전기차인 전기차 전용 타이어.
Ion. Electrified. 한국 타이어.
언니 어디가? 알바가. 알바가? 무슨 알을 받고 있어. 알바 뭐 좋다. 순실이 어디 가냐? 알바야.
알바요? 언니들한테 알바냐니?
알바 뭐 좋다.
왜? 쇼핑하는데 영상 보낼 테니까 한번 골라줘봐. 요거 살까? 요거 살까?
왼쪽.
아 진짜.
엄마 또 왜?
잘 봐봐. 이게 나, 이게 나.
다들 로밍 요금 걱정은 안 해?
로밍? 티로밍으로 다 준비해놨지. 한 명만 바로 요금제 가입하고 3,000원 추가하면 온가족 데이터 공유부터 온가족 바로 통화 문자까지 무료 해해 혜택 바중.
AI 기술과 윤화가 만나 불고기 버거 음악이 되다. 지금 버거를 플레이해봐.
오늘도 내일도 깨끗함으로 기억될 이슬 자리? 이 술자리. 이렇게 깨끗하니까 어떤 자리든 다 이슬, 참이슬, 이슬.
비타오백 제로.
비타민C 가득 피었습니다.
제로의 건강한 비타민C. 제로.
여름엔 텐션 떨어질 때 여름보다 뜨겁고 싶을 때 난 이렇게 summer 그래.
엄마, 얼음.
아이스트리.
우와.
아이스트리. 아이스트리.
와, 얼음나무다.
국내 최초 얼음 정수기. 특허받은 얼음이니까.
엄마, 얼음 엄청나.
얼음 정수기는 청호나이스 아이스트리.
이 여름 카누 어떻게 마셔요?
파도를 타면서.
그루브를 타면서.
난 그냥 카누만 타도 좋은데.
여름엔 카누. 당신이 좋을 대로. 세상에서 가장 작은 카페, 카누.
마침내 찾은.
You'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You make me happy.
이어서 나이트라인이 방송됩니다.
갓 따른 생맥주처럼 따는 순간 부드러운 거품이 싹! 언제 어디서나 생맥주 목 넘김 그대로. 아사히 슈퍼드라이 생맥주 캔.
원자력 발전에서 원전 해체까지 원자력 산업의 중심에 있는 울산. 울산 원전 사고 발생 시 시민들을 가장 안전한 구호소로 안내하는 최첨단 지원 시스템을 국내 최초로 도입하는 한편 평소에도 분야별 훈련을 통해 재난에 철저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만에 하나 원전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안내에 따라 침착하게 행동하고 실내 혹은 안전지역으로 대피하면 나와 우리 가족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보다 더 안전한 내일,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김치는 각종 재료와 숙성에 따라 그리고 담그는 사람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그 맛이 달라집니다.
지역의 특성과 전통을 담아 수천 수만 가지 종류로 이어지고 다양한 맛을 내는 우리의 김치. 세계인이 주목하는 대한민국의 맛입니다. 지역민방 공동 캠페인 지역이 대한민국입니다.
다회용기로 용기로 용기 내요 UBC 울산방송.
HF 들어보셨나요?
HF?